안녕하십니까. 신촌파고다의 엘씨 만점 제조기 원정서 강사입니다. 자, 이제 파트 삼, 사를 들어갈 텐데요. 자, 파트 삼, 사는요, 진짜로, 어, 진짜로 정말로, 자, 이 국내파를 위한 파트예요. 자, 이게 청취력이 아무리 좋아도 틀린 학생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 전략부터 하고, 여기는 청취력과 상관없이 전략만 싹 바꿔도 갑자기 점수가 팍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특강 같은 거 할 때 파트 삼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아, 학생들도 되게 놀라요. 어? 이렇게 하니까 많이 맞추네? 자, 요거는 정확하게 전략에 따라서 하면 답이 나오는 속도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소위 청취 실력이 약간 떨어져도 어휘 실력이 약간 떨어져도 정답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많으니까 어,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냐면 아무리 청취력이 좋아도 실수가 많은 파트예요, 여기가. 그래서 아, 요 파트를 소위 그 해외파라든지 토플 하셨던 학생들이 되게 싫어해요. 왜? 많이 알았는데도 실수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하게 실수하지 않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고득점은 다섯 개 정도까지는 언제나 아, 토익에서는 한 팔십 퍼센트가 유형이기 때문에요. 다섯, 여섯 개까지는 공부하면 팍 줄일 수 있거든요. 자, <clears throat> 기본 전략 보죠. 고득점 전략. 자, 첫 번째는 유형인데요. 아, one, two 할 때 유형이랑 틀려요. one, two는 들으면서 야, 이게 의문사 who구나 이런 게 있는데요. 이 파트는 문제는 뭐냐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게 힘들어요. 왜? 제가 여기다 눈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눈으로는 문제를 보고 귀로는 녹음을 듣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녹음이 나올 때 문제를 보면서 이게 동시에 풀어야 된단 말이지. 자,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왜? 초반은 <clears throat> 눈도 잘 안 보이는데 귀도 잘 안 들리는데 이거 두 개를 한꺼번에 하려니까 이게 박자가 안 맞아서 그렇거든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아, 요거는 아무리 네 영어 실력이 높건 낮던 간에 문제, 눈으로 문제를 보고 귀로 녹음을 듣는데요. 문제랑 녹음 중에 문제가 백만 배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선생님 청취 안 되면 답 못 맞추잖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청취가 잘 되는데도 답 못 맞추는 사람이 있고요. 청취가 안 돼도 문제 갖고 답 맞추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게 토플 시험이랑 틀린 게 본문 내용을 많이 이해할수록 답을 맞추는 게 아니라 요 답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토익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많이 할수록 맞추는 게 아니에요. 모든 시험은 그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맞는 사람이 맞추는 거지. 그래서 아, 처음에 중요할 건 뭐냐면 문제. 그래서 고득점 전략은 간단해요. 문제만 마스터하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만점 되려면 청취 쪽도 보는데요. 고득점은 일단 문제만 하시면 돼요. 자, 문제를 완벽하게 익혀야 돼요. 어, 크게 봐서 general question, specific question 이라고 해요. general question은 주제, 장소, 직업, 목적, 문제예요. 보면 알아요. 이따 문제 유형 보겠지만 어, 별로 동그라미 칠 게 없어요. specific question은 키워드라고 할게요. 키워드는 뭐냐면 문제에서 정답 맞추기 위해선 꼭 들어야 되는 부분을 키워드라고 부를 거예요. 이따 하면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각각의 문제를 보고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각각의 문제를 보고 아, 이건 general question이구나. 이건 specific question이구나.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해봤자 두 개밖에 못 맞춘단 말이야. 세 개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이 세 개 흐름 잡는 게 중요해요. 무슨 얘기냐면 보통 일반적인 게 이거예요.
첫 번째 게 general question, 두 번째가 키워드 일, 키워드 이 이렇게 해서 흐름을 잡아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어딥니까? 여자 도착, 남자 출발. 자, 이런 게 가장 일반적인 거고요. 어떤 건 뭐야? 첫 번째 general question, 두 번째 general question, 키워드가 하나예요. 그러면 어딥니까? 누굽니까? 그죠? 키워드 일. 그러면 이걸 왜 틀리냐면 학생들이 이 두 개가 같이 답이 나오는데 앞에만 쳐다보고 있다가 한 개 틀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요? General question, 키워드 이, 키워드 일은 뭐냐면 얘가 본문에서 문제는 세 개인데 순서를 뒤집어서 주는 거야. 그래서 정답이 얘 먼저 나오고 얘 먼저 나온 거. 이걸 순서가 뒤바뀌었다 그래요. 가끔가다 있어요. 자, specific question. 키워드, general question 안 나와요. 키워드 세 개만 나와요. 근데 뭐요? 여자는 어디 갑니까? 근데 네가 어씨, 여기가 어디구나. 여기가 어딘 거 아니에요. 오늘도 제가 실전반에서 풀었는데요. 어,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그래서 언니가 물어봐. 저기요, 이 버스 공항 가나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는 어디예요? 버스 정류장이에요. 어디 가고 싶어요? 공항이에요. 근데 문제가 분명히 여자는 어디 가냐고 물어봤는데 너는 네 맘대로 이걸 general question을 풀어서 어, 버스 정류장을 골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정확하게 읽으면 거의 뭐 다섯 개 안쪽으로 맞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만점 전략 봅시다. 자, 고난이도 문제는 아, 이 흐름이 어려운 거야. 문제 흐름이랑 어, 문제 흐름이랑 아이고 죄송해요. 녹음 흐름이 틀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난이도가 센 거는 매칭이 문제 내가 문제를 물어보는데 본문이 그걸 얘기해. 아, 뭐 문제가 넌 어디 가니? 그랬더니 본문에서 Where are you going? 이렇게 나와. 내가 궁금한 걸 대화하면 다 맞추기 쉽단 말이에요. 근데 난이도가 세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궁금한 거 얘기 안 하고 딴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 중에서 저 정말 문제 푸는데 필요한 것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더 난이도가 센 건 어떻게 되냐면 그냥 너가 쇼핑하고 이런 건 괜찮은데 비즈니스 상황, 회사에서 부서별, 회사에서 고객과 아, 소위 supplier, 어, 업체, 하청 업체의 관계. 그래서 난이도가 센 건 내용 자체가 회사 내용이 나오는데 이런 건 여러분 파트 칠에 이미 지겹게 나오기 때문에 저 파트 칠을 웬만큼 푸시는 학생은 단어에 밀리는 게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지금도 파트 칠도 지금 처음이다 이러신 분은 아, 엘씨를 통해서 잘 나가는 부서, 인사부, 판매부, 회계부, 시설관리부, 부서별로 하는 행동이랑 이런 걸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문제는 삼십 문제인데 오늘도 여전히 반 정도 풀어볼 거고요. 빠르게 진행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집에서 풀어보면 한꺼번에 풀어보시면 좋았을 텐데요. 내가 하는 법은 아, 간단해요. 오늘 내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늘려놓은 건 문제 세 개를 정확하게 외워서 속도 맞추기. 아까 기억나요? 낮은 반 전략은 문제 세 개 외우기, 속도 맞추기. 요 정도 하면 솔직히 거의 다 맞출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문제를 분석해 볼게요. 여러분이 푸실 때는 한꺼번에 푸셔도 돼요, 나중에. 자, where, speakers 이런 걸 general question이라고 그래요. 어떻게 알아요? 아까 장소는 general question이라 했잖아. Man 동그라미 ask about 동그라미. 남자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woman 동그라미 offer to 동그라미 이런 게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offer라는 단어는 우리가 파트 이 할 때 잠깐 했었는데 이거 해줄까?
이러면 된다 그랬죠? 해줄까? 내가 해줄까? 그럼 본문에 어떻게 나올지도 알아요. 본문에 아, I could, should I, do you want me to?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문제를 열심히 읽는 이유는 뭐냐면 문제 읽고 녹음 들으면서 난리란 얘기 아니라 문제 읽으면서 저 녹음을 피어내서 필요한 걸 풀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아, 여러분이 푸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이걸 여러분의 입장에서 풀면서 갈 테니까 화면 보면서 같이 가볼까요? 자, 문제 볼게요. Where man ask, woman offer. 자, 요걸 세 개 엮어야 돼. Where. 이게 general question, specific question, specific question. 그러니까 첫 번째 general question, keyword 원, 키워드 투를 외울 거예요. Where man ask, woman offer. Where 남자 뭐예요? 여자 해줄까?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들어가 봅시다.
Questions forty-seven through
스크립 보지 말고 문제 보면서 아무리 어려워도 풀어요.
Questions four
아, 죄송합니다. 여기 B가 하나 빠졌네요. 자, 그냥 갈게요.
Questions forty-seven through forty-nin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ello, could I help you find something?
Oh yes, I'm looking for a new suitcase for my business trips. Do you know if this one comes in green? I really like the style, but I don't care for these colors.
Yes, it comes in dark green. Let me check the storeroom to see if we still have one in stock.
오케이. 자, 아, B가 하나 빠졌는데 상관없고요. 어차피 정답이 여기 있으니까. 그럼 볼게요. 아, 물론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 날 안 쳐다보겠지만, 자, 이건 어떻게 되냐면 정확하게 일사불란하게 다 같은 시간에 풀어야 돼요. 왜? 문제를 보고 있다 녹음이 나올 때 여기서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자, general question은 주로 앞쪽에 힌트가 있대요. 그럼 어떤 단어를 듣고 우리가 여기가 어딘지 맞춰봅시다.
Hello, could I help you find something?
여기서 고르는 사람도 있는데 이건 좀 힘들어요. 선생님, 뭘 도와드릴까요?
Oh yes, I'm looking for a new suitcase for my business trips.
I'm looking for a new suitcase, for, a new suitcase for my business trip. 그럼 여긴 어디에? 가방 가게라는 얘기인데 제일 좋으니까 이 부분 듣고 이거 고르시면 돼요. 어, 선생님, 수트케이스인데 비행기 타고 가니까 공항 안 돼요. 저번에 어떤 학생이 공항에 있는 가게는 안 되냐고 <laughs> 물어봤는데 공항에 있는 가게는 그냥 가게라고 보셔야 돼요. 자, 다시 맨 앞부터.
Oh yes, I'm looking for a new suitcase for my business trips.
여기서 일 번 고르시고요.
Do you know if this one comes in green? I
여기가 이 번이에요. 자, 그러면 여, 남자가 처음에 한 문장이 한꺼번에 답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문제고요. 삼 번. 여자가 이제 해줄까라고 얘기할 거예요.
I really like the style, but I don't care for these colors.
Yes, it comes in dark green. Let me check the storeroom to see if we still have one in stock. Let me check the storeroom to see if we still have one in stock.
자, 좀 이따가 본문을 보겠지만 일단 녹음으로 들어서 storeroom이라는 게 되게 많이 나와요. Storeroom은 가게라는 뜻 아닌 거 아시죠? 이거 창고란 뜻이에요. 보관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offer하는 부분 들어볼까요?
Let me check the store.
Let me, I could, should I. 제가 해드릴 수 있는데.
Let me check the storeroom to see if we still have one in stock.
제가 아, 물건이 있는지 한번 확인할 거예요. 답은 C번이에요. 자, 그럼 볼게요.
그럼 뭐냐? 아, 여기가 가게니까 이 여자가 사겠지. 아니, 여자가 사주기, 이 여자는 지금 종업원인데 남자한테 이거 사주게 생겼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는, 전체적으로 뭉뚱그려서 보는 게 아니라 여자가 해줄까 부분만 봐야 돼요. 여자가 주문을 해주겠다? 아니, 주문하려면 주문하고 또 했다가 며칠 걸려서 오는 건데 그런 얘기 안 나왔어요. Visit other store. 아, 이건 답 되기 힘들죠? 왜냐하면, 그죠? 왜냐하면 다른 가게로 오신 손님을 보내는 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처음에 뭐 한 거야? Where speaker, man ask, woman offer. 그 흐름을 잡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스크립을 이렇게 보는 건 많은 의미는 없어요. 그렇지만 괜찮은 표현이 있나 보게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I'm looking for a new suitcase for my business trip. 듣고 여기가 어디예요? 가게. 그죠? 그 다음에 green 보시고요. 그죠? 나머지는 뭐 별거 없네요. 자, 그러면 공부하는 방법은 아, 선생님, 스크립을 받아쓰기 하는데 받아쓰기가 나쁜 건 아닌데요. 받아쓰기는 고- 괜찮긴 한데요. 지금 여기서는 청취가 문제가 아니라 매칭이란 말이야. 잘 들려도 이 문제랑 맞추지 못하면 못하기 때문에 매칭 훈련을 하셔야 돼요. 매칭은 어떻게 하면 눈으로 문제 보고 귀로 녹음 들으면서 찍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 그냥 따로따로 녹음만 많이 보신다 그래서 어, 청, 저기 뭐냐 문제 집중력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자, 다음 문제를 같이 해봅시다. 아, what 동그라미, problem 동그라미. 어? General question. 왜? 주제나 문제는 general question이었잖아요. The man 동그라미 offer to do. 아까도 나왔던 문제죠. 이번엔 남자 목소리가 해줄까 라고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남자가 야, 내가 취소해줄까? 일찍 끝내줄까? 샌드위치 사다 줄까? 전화해줄까? 라고 한대요. 아, 미팅 동그라미 end 동그라미. 어, 정말 중요한 키워드예요. 왜? 시점이 하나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 보나마나. 근데 네 맘대로 미팅이 스타트한 거 고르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휴식 시간 고르시면 안 돼요. 그죠? 미팅이 end 하는 거 고르셔야 돼요. 자, 한 번 읽었어요. 그러면 붙여봅시다. What problem man offer meeting end예요. 흐름을 잘 잡아야 된다 그랬죠? What problem man offer meeting end예요. 자, 이러고 풀어보도록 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 What problem? 자, 그러면 많이 나온 질문 중에 하나. 선생님, 에이비씨디 안 읽으면 안 될까요? 자, 이 읽는 거에 대해서 에이비씨디는 물론 개인적으로 틀린데요. 보통 낮은 반 학생들은 에이비씨디를 다 읽으세요. 왜? 안 읽으면 잘 안 읽힌단 말이야. 근데 윗반 학생들은 에이비씨디 안 읽고 보통 문제만 읽고 눈으로 동시에 보는 연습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지금은 문제 흐름이 먼저고요. 정말 지금 녹음 들으면서 에이비씨디 읽으면 헷갈려서 안 되겠다. 그러면 쫙 다 읽어놓고 시작할 때 맨 앞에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 여러분이 가는 방향은 아, 에이비씨디는 녹음 들으면서 동시에 읽고 일단은 문제만. What problem, man offer, meeting end요. 자, 들어가 봅시다.
Questions fifty through fifty-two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이제 일 번이 나올 거예요. 일 번.
Beth, five new interns are coming in today for an orientation session this morning, but Jim forgot to order their lunches and I don't know what to do.
일 번. 여기서 고를 수 있겠어요?
Beth, five new interns are coming in today for an orientation session this morning, but Jim forgot to order their lunches and I don't know what to do.
Well, I can go to the cafe across the street and buy some sandwiches. It shouldn't take very long.
Thanks, that sounds great. We should finish up at about one, so we'll eat after that around two.
오케이. 자, 삼 번 문제부터 할까요? 미팅에 지금 보시면 어, 단어가 one도 있고 two도 있잖아요. 이 중에서 뭘 골라야 되냐면 미팅이 end 하는 거지 밥 먹는 시간 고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one, two가 그럼 봐요. 매칭하는 연습을 하는 거잖아. 문제로 보고 녹음을 듣는데 어떨 때는 녹음에 하나 나오면 고르지. 얘가 일, 이, 삼이 다 나왔으면 그 중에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선 이것만 하시면 돼요. 자, 가봅시다. What problem? 아, 죄송한데 이게 man이 아니라 woman이었네요. Woman offer. 자, 여러분 푸는 문제는 고쳐드릴게요. 자, 그럼 매칭하면서 가볼까요?
Beth.
그러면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지금 오늘 첫 번째 문제는 뭐가 주제냐고 물어보지 않고 뭐가 문제냐고 물어봤거든요. 주제는 오늘 오리엔테이션 준비인 것 같아요.
Beth, five new interns are coming in today for an orientation session this morning.
자, 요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알려주는 거지. 그러면 이게 new employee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한단 말이야. 네요? 자, 근데 답은?
But Jim forgot to order their lunches and I don't know what to do.
자, 봐요. A번이 답인데요. 이거를 조금 더 쉽게 맞추려면 여기다가 lunch order was not placed 하면 여러분이 훨씬 더 쉽게 맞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난이도를 세게 하려면 뭐야? Lunch를 싹 빼버리고 이런 걸 넣어주는 거죠. Food. 아, lunch가 안 되고 food가 안 됐구나. 그렇지만 food가 중요한 게 아니라 below expectation 없었다는 얘기죠. 자, 그럼 봐요. 제가 지금 여기다 이렇게 막 줄을 긋고 있잖아요. 지금 줄을 긋는 건 녹음 부분을 설명한 게 아니라 이 부분을 잘 보란 얘기란 말이야. 그래서 아, 난이도가 세지면 본인이 청취 때문에 틀렸는지 문제 때문에 틀렸는지 잘 보셔야 되는데요. 자, 대부분의 토익 문제는 A, B, C, D만 잘 구분해도 괜찮아요. 자, 다시 들어볼게요.
Beth, five new interns are coming in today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다섯 명이 오는데
for an orientation session this morning, but Jim forgot to order their lunches and I don't know what to do.
그래서 이게 문제지. 어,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여자예요. 오십일 번은 여자가
Well, I can go to the cafe across
어, 괜찮죠? I can, I could, should I. 아까 나온 걸로 해볼까요? Let me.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죠? 야, 내가 해줄게.
Well, I can go to the cafe across the street and buy some sandwiches.
됐죠? 그대로 답 C번.
It shouldn't take very long.
그 다음에 넘어가서 meeting end만 잡으시면 돼요.
Thanks, that sounds great. We should finish up at about one, so we'll eat after that around two.
되죠? One, two 나왔지만 그럼 어떤 학생들이면 one 골랐다. 어씨, 또, 또 나왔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meeting end는 C번이고 D번은 밥 먹는 시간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다음 세트 가보도록 하죠.
자, 본문에서 괜찮은 거 볼까요? 자, 오늘은 안 나왔지만 general question은 조금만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난이도가 센 문제는 회사 내용이 나오니까 여기가 어디냐고 물어보면 여기는 회사인데요. 얘네 둘이 어떤 관계면 co-workers라고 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왜 인턴도 오고 자기네끼리 지금 회의 준비를 하는 거니까. 그러면 아, 여기가 어디냐고 물었어요. 절대로 식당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아, 본문은 아, 시간 날 때 읽어보시면 좋고요. 자, 문제 다시 가봅시다. 오십삼 번. 어, general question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하는데 동그라미 잘 볼게요. 어, who 동그라미 woman talking to예요. 이 문제 잘 봐봐요. 이게 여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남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그러면 who is the woman 까지만 하면 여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는 건데요. Who is the woman talking to는 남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거 갖고 헷갈리게 하는 거야. 어딥니까? 누굽니까? 이런 거 갖고. 자, woman 동그라미 expensive 동그라미, man 동그라미 suggest 동그라미. 자, 요 흐름 되게 좋네요. 여자가 비싸다니까 남자가 이렇게 해보래. 괜찮죠? 자, 이건 보나마나 흐름이 여자가 어 비싸요. 남자 이렇게 해요. <laughs> 조심하실 건 뭐냐면 얘가 비싸다 그래서 얘가 싼 거 제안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야. 아, 배고파. 그런다고 밥을 사준다 그럴지 밥을 사 먹으라 그럴지 집에 가라 그럴지 잠이나 자라 그럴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이 알 건, 자, 좋은 단어 suggest는 해라 라고 해석하시고요. 자, why don't you 본문 볼게요. 오늘 아까 어퍼 나왔지만 why don't you, how about, what about 이런 게 나올 거예요. 자, 아, 외운 상태에서 문제 들어가 볼게요. Who man, woman expensive, man suggest. 세 개 엮어볼까요? Who man, woman expensive, man suggest예요. 자, 첫 문장에 듣고 man 고르고 같이 풀어봅시다.
Questions fifty-three through fifty-fiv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I'm a guest here at the hotel. I want to make an international phone call, but I lost my mobile phone. Could you tell me what the cost will be for calling directly from my room?
That depends. You're charged according to the country you're calling. It can cost anywhere from one dollar fifty to five dollars per minute.
Hmm, that seems a little expensive. Is there a cheaper way to make a call?
Well, you might want to buy a calling card at the gift shop in the lobby. It's usually cheaper that way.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첫 문장에 여기가 호텔인데요. 그러니까 호텔인 건 다 알았을 텐데요. 여기 뭐 솔직히 난이도가 지금 아직 높지 않기 때문에 호텔 자체가 B번밖에 없었으니까. 자, 여자가 비싸다 그러는 건, 자, 여기는 지금 문장이 길어서 초반은 여기 읽기 힘드실 거예요. 자, A, B 볼게요. The charge, 좋아요. For the room service예요. 이 문장 전체에서 제일 중요한 건 room service예요. 그러니까 charge는 좋죠. 자, trip to foreign countries, gift, 자, international call. 그럼 봐봐요. 솔직히 해서 rate나 charge는 완벽하게 똑같은 단어. 이게 요금이란 뜻이잖아요. 요금이란 뜻으로 fee, fare, charge, rate. 이런 단어들이 있거든요. 자, 얘는 똑같기 때문에 결국 뭐냐면 룸 서비스냐, 저 trip이냐, gift냐, call이냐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부분 들어볼게요.
Jim forgot to order their
자, 남자가 얘기하는 것부터.
Hi, I'm a guest here at the hotel. I want to make an international phone call,
그 다음에 남자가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 여자가 비싼 거랑은 상관없지만 보셔야 된단 말이야.
but I lost my mobile phone.
됐죠? 일 번 끝났으니까 가봅시다.
Could you tell me what the cost will be for calling directly from my room?
이 여자가 지금 D번을 물어보고 있어요.
That depends. You're charged according to the country you're calling. It can cost anywhere from one dollar fifty to five dollars per minute.
다음이 답이에요. 이 번.
Hmm, that seems a little expensive.
That seems a little expensive. 여자가 expensive라고 얘기했는데요. 문제는 요거를 들으려면 앞에서부터 해서 얘가 나왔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자, 요 문제가 이제 토익에서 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문제는 뭐냐면 본문에서 여자가 어, it's very expensive 한 다음에 아, calling 이렇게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calling이 먼저 나오고 expense가 나중에 나왔기 때문에 미리 가서 속도를 맞추면서 ABC 보는 사람이 유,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삼 번 얘는 괜찮죠?
Hmm.
제가 세 번째 나오는 거 그냥 삼 번이라고 불러요.
Hmm, that seems a little expensive. Is there a cheaper way to make a call?
Well, you might want to buy a calling card at the gift shop in the lobby.
아, buy a calling card니까 이 중에서는 아, phone card밖에 없고요. 자, 나머지는 뭐 안 나왔네요. 괜찮죠? 자, 본문 좀 볼까요? 자, Hi, I'm a guest here at this hotel. 듣고 general question. 여기가 어딘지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charge라는 단어가 명사로는 비용도 되고요. 비용을 매기다 이런 뜻도 되고요. 자, 그럼 뭐요? 어, 여기 물어봤기 때문에 you might want to 이게 why don't you, how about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넌 이걸 하기 원해. 넌 이거 하는 게 어때? 그래서 이 부분이 아까 남자가 suggest 하는 부분이 되겠네요. 그죠? 자, 계속해서 가보죠. What 동그라미 about 동그라미 woman 동그라미 they need to do woman 동그라미 will do 동그라미. 자, 지금 동그라미 동그라미 정신이 없어서 그런데요. 지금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제가 지문 갖고 계속 지문만 읽어줄 수도 있지만 네가 문제를 외우고 지문에서 얼마나 찝어낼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완벽하게 안 찍더라도 자, 청취 연습과 병행해서 꼭 해야 될 건 소위 문제 집중력이란 말이죠. 지금 이 문제 세 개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볼게요. What about woman need to do, woman do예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요? 여자가 자기네가 뭘 해야 되는데 자기는 지금 할 거래. 해야 된다고 하는 거랑 할 거랑은 틀리단 말이야. 이런 거예요. 아, 씨, 나 시험 공부해야 돼. 밥이나 먹고 해야지. 그러면 밥은 지금 먹을 거고요. 시험 공부는 이따 해야 될 거고. 됐죠? 자, 들어가 봅시다. 문제 세 개 외워볼까요? What about woman they need to do, woman will do.
Questions fifty
일 번 문제를 쳐다보면서
Questions fifty-six through fifty-eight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Miz Linda. I'm sorry I had to leave the meeting early yesterday, but I had to go to an appointment. Could you tell me what I missed during the second half of the meeting?
Well, the main topic of discussion was the
삼.
Questions fifty-six through fifty-eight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Miz Linda. I'm sorry I had to leave the meeting early yesterday, but I had to go to an appointment. Could you tell me what I missed during the second half of the meeting?
Well, the main topic of discussion was the upcoming schedule changes. We're going to start keeping the store open later during the busy tourist season.
Oh, that sounds like an excellent idea. But would that mean that we have to work more hours? I'm taking a computer class, so I'm not sure that I can work extra hours.
No, I'm planning to hire some part-time employees to help out in the store for the next two months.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여기도 아마 회사에서 동료 사원 정도에 대한 것 같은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 뭐예요? 저도 처음에 잘못 들었는데 첫 문장에 답이 안 나왔어요. 그렇지만 나머지는 없었다는 거 잊지 마실게요. 자, 회사 내용이 나올수록 까다롭다 그랬죠? Store sales는 가게 세일이고요. 스케줄 일정 변경 다 많이 됐어요. Computer malfunction, overtime이라는 단어는 아, 야근하다라는 숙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그럼 전체적으로 볼까요? 첫 문장이 잘 안 나오지만 들어볼게요.
Hi, Miz Linda. I'm sorry I had to leave the meeting early yesterday, but I had to go to an appointment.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빠져서요.
Could you tell me what I missed during the second half of the meeting?
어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지금 미팅 주제가 주제인데요. 지금 미팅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보는 건데 없단 말이죠. 계속 가요.
Well, the main topic of discussion was the upcoming schedule changes.
되죠? 이 정도면 일 번 고르시고요. 오십칠 번.
We're going to start keeping the store open later during the busy tourist season.
아, 요게 이 번이에요.
We're going to start keeping the store open later during the busy tourist season.
됐어요. 그러면 store란 단어가 굉장히 잘 나오지만 아, 자, 단어 볼게요. 이거를 연장 영업이라고 그래요.
We're going to start keeping the store open later during the busy tourist season.
괜찮아요? Keep the store open. Keep it open. 열어놓은 상태로 later, 늦게까지. 그러니까 요게 아, 요 단어네요. 자, 단어 볼까요? Extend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연장하다니까 이게 연장 영업이 되겠네요. 자,
We're going to start keeping the store open later during the busy tourist season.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남자 얘기를 보되 나, 여자가 얘기할 거라는 건 기억해 주시고요.
Oh, that sounds like an excellent idea. But would that mean that we have to work more hours?
오케이. 자, 요게 아, work more hours가 결국 뭐냐면 자, 요거는 뭐 영어는 어차피 합성이니까 더 시간을 일하는 게 바로 오버타임이라는 얘기요. 혹은, 혹은 extra hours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I'm taking a computer class, so I'm not sure that I can work extra hours.
No, I'm planning to hire some part-time employees to help out in the store for the next two months.
되죠? 자, 그러면 앞으로 두 달 동안만 고용한다는 거, 앞으로 두 달 동안만 파트타임 고용했고 temporary라는 단어를 외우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부터 살짝 까다로운 이유는 뭐냐면 벌써 회사 내용이 나와서 그런데 본문에서 괜찮은 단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아마 여기가 어디냐고 물어보면 가게가 되겠죠. 가게에서도 회의를 한 거야. 그죠? 그래서 토픽은 뭐냐면 솔직히 여름 일정, 겨울 일정이 바뀌는 거고요. 그죠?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지금 keeping the store open 듣고 extend hours 이런 걸 extended hours라고 그래요. 영업시간, 연장 영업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자, 그 다음에 extra hours고요. 자, 그 다음에 괜찮은 단어 오늘 아, hire workers for two months예요. 요게 temporary라는 뜻이죠. 두 달 동안만 쓴다는 단어. 자, 오늘 괜찮은 단어로서 이거의 반대말이는 permanent라는 단어 할게요. permanent란 job은 정규직, temporary는 임시직이라는 데서 대부분 바쁠 적에 아, 몇 개월 동안 사용하는 거 괜찮네요. 자, 난이도 센 걸로 이제 한번 가볼까요? 마지막. What 동그라미, discussing 동그라미. 에이비씨디 보시고요. Woman 동그라미 guest list예요. Guest list는 아죠? 이게 사람들이 있는 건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게 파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고객이 있을 수도 있고. Man 동그라미, will do 동그라미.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본문과 에이비씨디가 잘 매칭이 안 되니까요. 그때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에이비씨디를 열심히 읽어놓는 수밖에 없어요. 자, 정말 안 읽히면 끊어놓고 읽어서 외운 다음에 다시 들어오셔도 돼요. 자, 볼게요. What discussing woman guest list man will do요. 에이비씨디 나 볼까요? 자, computer malfunction, introducing a new product, lunch appointment, hotel reservation. 이요. 괜찮죠? Guest list는 guest list는 어떤 리스트니까 이게 어떤 서류라고 보시면 돼요. 서류에 에러가 많다, 직원들한테 보내줘야 된다, 아, 사람을 더 넣어야 된다, reprint, 새로 프린트해야 된다. 이런 게 나왔네요. 자, 들어가 봅시다. What discussing woman guest list man will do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이 어려운데요. 어, 답을 틀려도 좋으니까 여자가 guest list 한 부분이 들리고 남자가 will do 하는 부분이 부르면 답 맞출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들어가 봅시다.
Questions sixty-two through sixty-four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I've just got an email from Mister Johnson. We are ready to go ahead and introduce our new line of laptop computers this June. He wants us to start planning the launch event now.
That's good news. I still have the guest list from our last marketing event. Are we inviting the same people?
Yes, but we have twice as many clients now, so we'll have to add the new clients to the list. Also, I'll let the marketing department know that they should start preparing the new product demonstration.
Okay, then I'll contact the Grand Hotel to check about dates and costs.
자, 그럼 볼게요.
Number sixty-two. What are the
자, 이 회사에서 지금 앞쪽에 이 문제랑은 이 문제랑은 괜찮죠, 지금. 자, 거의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괜찮은데, 자, 속도를 맞추는 거에 중요한 점 뭐냐면 대부분의 토익 문제가 이렇게 세 문제가 있을 때 가운데 문제가 가장 어렵단 말이에요. 속도를 맞추는 학생은 하나, 둘, 셋 가서 얘를 맞출 수 있고요. 속도를 못 맞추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어려워서 틀리고 얘는 속도 못 맞춰서 틀리고 두 개나 연장으로 틀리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자, 바로 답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s sixty-two through sixty-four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I've just got an email from Mister Johnson.
이메일 받았어. 어, 주제가 이메일인가요?
We are ready to go ahead and introduce our new line of laptop computers
돼요. 요거 듣고 주제는 Introducing a new product고요. 아마 이 회사는 컴퓨터 회사인가 봐요. 컴퓨터 제조 회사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끝났죠? 그러면 바로 넘어가서 여자 guest list만 생각하면서 눈으로 에이비씨디를 보시면 돼요.
this June. He wants us to start planning the launch event now.
That's good news. I still have the guest list from our last marketing event.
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남자가 guest list 했으니까 그 다음 여자가 말할 확률 백 퍼센트예요. 에이비씨 쳐다봐요.
Are we inviting the same people?
Yes, but we have twice as many clients now, so we'll have to add the new clients to the list. Yes, but we have twice as many clients now, so we'll have to add the new clients to the list.
자, 요 콘텐츠가 생소할 수도 있죠. 아마 이게 마케팅 행사를 할 때마다 손님들을 초대했는데 요번에 어, 한 몇 년 전에 쓴 데이터는 손님이 더 늘었으니까 다른 사람님을 리스트에다 추가해야 된다는데, 자, 내용 까다롭지만 미안하지만 나온 게 이것밖에 없었다는 얘기죠. 계속 가요.
Also, I'll let the marketing department know that they should start preparing the new product demonstration.
Okay, then I'll contact the Grand Hotel to check about dates and costs.
괜찮죠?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파트 쓰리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자, 파트 쓰리 문제는 솔직히 아, 어떤 컨텐츠를 많이 설명한다기보다도 테크닉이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어떻게? 문제 성회를 정확하게 외워서, 자, 결국 뭐냐면 어휘가 있으면 좋겠지만, 아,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뻥 뚫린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다 알아듣는 게 아니라요. 이걸 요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문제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런 걸 문제 집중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파트 쓰리 같은 경우는 뭐냐면 영어를 잘한다고 잘 맞추는 게 아니라요. 진짜로 매번 각 세트에서 그 문제를 암기하고 정확하게 매칭하는 훈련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자, 요거는 특히 시험을 오랜만에 보시는 분은요. 시험 바로 이, 삼 일 전에 한 번 정도 practice 해주는 게 현장에서 좋은 점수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트 쓰리 했고요. 다음번에 파트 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신촌 파고다의 원정서였습니다.